안녕하십니까, 황 팀장입니다. 오늘 레이 차량에 제임스 360 에어 장착했습니다. 이거 4채널 블랙박스고요. 기존에 저희 화물용, 대형 화물용 4채널 블랙박스가 있었는데, 예, 그거는 이제 LCD 자체가 10인치가 조금씩 넘어가죠. 예, LCD가 너무 높아서 승용이나 SUV에는 장착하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승용으로 저희가 출시한 제품인데, 요거는 9.25인치요?
6.25.
9.25인치에다가 조금 낮습니다. 높이 자체가 조금 낮아서 스마트폰보다 조금 좀 큰 사이즈라서 승용이나 SUV에 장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 레이 차량은 이 차주분이 여기 보시면 뒤에 이 부분을 타공을 하셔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요 위에 마감재죠. 대시보드는 놔두고 요 위에 마감재를 타공을 해서 깔끔하게 배선을 정리를 잘 했습니다. 요 차주분이 요 조금 마음만 단단히 먹으면 <laughs> 이게 깔끔하게 장착이 가능하세요. 여기 보시면 깔끔하죠? 배선 노출도 없이 이렇게 장착이 되세요. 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졸라 이쁘지?
예.
이게 마음 먹게 달라. 이게 솔직히 마감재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 이 마감재 얼마 안 하니까, 아, 이게 솔직히 저 같아도 그냥 타공해서 깔끔하게 장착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차도 타공해가지고 그냥 배선을 안쪽으로 넣어버렸습니다. 요거 다이를 하시더라도 요거는 좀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거는 이렇게 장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배선 살짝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장착하면 되고요. 자, 이게 기본 화면이고요. 뭐 여기서 이제 주차 시간 평상시에 아예 꺼버리고 아니면 시간으로 얘는 주차가 되니까요. 저전압이 기능이 없어요. 시간으로 주차되니까요. 그때그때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 뭐 미러링 기능이라 했는데 이거는 뭐 옵션이니까요. 이 화면에도 뭐 미러링 띄울 일은 별로 없겠죠. 일단 큰 화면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보이고, 뒤에 이제 좀 짐이 많이 실리거나 뒤에 룸미러가 잘 안 보인 차들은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후방 화면이 나옵니다. 이 후방 화면을 띄워놓고 다니시면 편하겠죠? 아, 존나 시끄럽네. 아, 찰칵찰칵 하니까. 아, 뒤에서 찰칵찰칵 하니까, 형님. 자, 이렇게 후방 화면 띄웠다가도 깜빡이를 넣으시면, 지금 좌측 깜빡이 넣었습니다. 이렇게 좌측 화면 이렇게 보여주고요.
후방 화면 유지일 때 이제 깜빡이가 꺼지면은 다시 후방 화면으로 이렇게 보여줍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룸미러, 저희 룸미러 위에도 거치 가능한 제품이라 룸미러에다 장착했을 때도 이렇게 룸미러 대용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렇게 4채널로 이렇게 다니시더라도 깜빡이 넣으시면 왼쪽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깜빡이 끄면 다시 4채널로 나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걸 4채널로 안 두고요, 좌우만 이렇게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좌우만 이렇게 띄워놓고 다니는데, 자, 이러면 평상시에도 좌우를 이렇게 살피면서 다닐 수 있고요. 깜빡이를 넣으시면 왼쪽 깜빡이 넣으시면 왼쪽 화면 이런 식으로 깜빡이 끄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지금 한 달 정도 이걸 장착하고 제 차에도 장착을 하고 주행을 해본 결과 이 사이드만 이렇게 보고 다녀도 오른쪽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안 보게 돼요. 시선이 그러면 앞이랑 여기 딱 모니터까지만 시선이 가고 저쪽 우측 사이드 미러까지는 시선이 안 가기 때문에 안전운전하는데 훨씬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앞으로 몇 번 더 찍어서 계속 올릴 건데 저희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선택하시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화각은 몇 번 보여줬지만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거의 90도까지 사각지대 하나도 없이 다 보여줍니다. 사이드미러를 좀 적응이 되시면 사이드미러 안 봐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제임스 오토였습니다.